여기 엄청난 연봉을 주는 삼 년 계약직이 있습니다. 업무도 간단했는데 달에서 암석을 채굴한 다음 지구로 보내는 게 끝이었죠. 하지만 삼 년 동안 혼자서 근무해야 했고 말동무라고는 고작 로봇뿐이었기에 남자는 식물들에게 의지하며 버텨야 했습니다. 어느새 계약 만료까지는 겨우 이 주밖에 남지 않은 상황. 그는 가족을 만날 생각을 하며 더욱 힘을 냈습니다. 그런데 계약 만료가 다가올수록 남자의 몸은 점점 약해졌으며 심지어 두통까지 생겨버렸죠. 그러던 어느 날 업무 중에 채굴 기계와 부딪혀 정신을 잃은 남자는 어느새 기지에서 깨어났는데 그때 로봇이 누군가와 대화하는 걸 엿들었고 로봇에게 누구냐고 물었지만 로봇은 아무것도 아니라 했습니다. 그 후 남자의 부상을 보고받은 회사는 그를 기지에서 나가지 못하게 했고 그가 계속 괜찮다고 하자 이젠 로봇이 그를 막아섰죠. 뭔가 수상했던 남자는 일부러 기지를 고장낸 뒤 로봇에게 수리를 핑계로 밖에 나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로봇은 어쩔 수 없이 그를 내보내주었는데 밖으로 나온 남자는 곧장 자신이 사고를 당했던 곳으로 향했고 그곳에서 자신이 탔던 차량을 발견했는데 심지어 안에는 사람이 들어있었죠. 하지만 구조에 성공한 순간 남자는 그가 자신과 똑같이 생긴 걸 깨달았고 로봇에게 어떻게 된 거냐 소리쳤지만 로봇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기지에서 깨어난 남자는 복제인간, 즉 클론이었고 남자가 사고를 당하자 대체자로 깨어났던 것이었죠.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남자의 몸은 더욱 망가졌고 결국 그는 진실을 알아내기 위해 내부 기록을 확인하려 했지만 그건 역시나 잠겨 있었습니다. 그때 이걸 지켜보고 있던 로봇이 비밀번호를 입력해준 덕분에 남자는 충격적인 진실과 마주할 수 있었는데 사실 지금까지의 근무자들은 모두 복제인간들이었고 계약 종료 후에 지구로 돌아가는 캡슐은 알고 보니 화장터였던 것이었죠. 또한 계약 기간이 삼 년인 것도 복제인간의 수명이 삼 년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우연찮게 어떤 공간을 발견했는데 그곳엔 수많은 복제인간들이 잠들어 있었죠. 그렇게 절망한 남자는 곧 도착하는 회사의 구조선이 자신을 위한 게 아니란 걸 깨달았습니다. 결국 이들은 탈출을 준비했고 지구로 암석을 보내는 캡슐에 탑승해 지구로 갈 계획을 세웠죠. 하지만 수명이 다 되어가던 그는 멀쩡한 복제인간에게 기회를 양보했고 그렇게 복제인간이 지구로 떠나려는 순간 로봇이 등장해 마지막으로 이들의 계획을 알고 있는 자신을 포맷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로봇까지 포맷시킨 복제인간은 캡슐에 탑승해 빠르게 지구로 향했고 그 모습을 지켜보던 병든 복제인간도 조용히 생을 마감했죠. 그렇게 지구에 도착한 복제인간이 회사의 비윤리적인 행동을 폭로하자 회사의 주가는 떡락하기 시작했는데 여러분은 달에서 혼자 삼 년 동안 일할 수 있나요?